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22절부터 41절입니다. 이방인 선교 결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던 유대인 성도들. 그렇지만 대다수 그들의 사고를 지배하고 있었던 것은 유대인들만의 구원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만 선택하셨고 자신들에게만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복음도 자신들만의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이죠. 그러던 중 고넬료 집안의 변화가 일어났고 안디옥에서 헬라인 성도들을 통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생겨났습니다. 거기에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로 인한 이방인들의 회심의 역사까지 더해졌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모든 민족을 향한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셨지만 유대인 성도들은 자신들의 아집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알을 깨고 나오는 병아리가 알을 깰 때 목숨을 건다고 하지 않습니까? 깨지 못하면 죽기 때문입니다. 살기 위해선 반드시 깨어야 합니다. 꽃도 봉오리를 터뜨리지 못하면 아름다움을 발산할 수도 없고 열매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유대인들의 영적 아집도 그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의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 베드로를 사용하셨고 야고보를 동원하셨으며 바울과 바나바까지 합세하게 하셨습니다. 영적인 변화가 동일했던 그들의 경험을 토대로 말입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유대인과 헬라인 혹은 이방인과 구별이 없다는데 예루살렘 교회는 마음을 맞추게 됩니다. 이것은 기독교 역사나 교회의 역사, 영혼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수행함에 너무나도 중요한 결정이었습니다. 만약 이때 이런 결정을 하지 못했다면 세상을 향한 구원의 흐름은 얼마나 많이 지체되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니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죠. 22절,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이방인 선교에 대한 격렬한 토론 후 최종 결정 사항을 안디옥 교회에 전달하기로 한 것입니다. 단지 결정만으로 끝낸 것이 아니라 지도자들을 안디옥에 보내어 결정 사항을 전달하도록 한 것이죠. 그래야만 이제부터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을 향해 전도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유다와 실라까지 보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만 보냄으로 결정사항이 일방적으로 전달되지 않도록 한 배려였죠. 교회는 이들에게 편지까지 적어 보냈습니다. 편지엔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중요한 단어가 만장일치이지 않겠습니까? 만장일치는 공산주의의 산물이라고 하지만 옳은 일엔 만장일치가 결코 나쁜 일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모든 민족과 백성과 나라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따름에 만장일치 외에 어떤 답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종말이 올 때까지 이날 결정한 만장일치는 1.1획도 흔들림이 없을 것입니다. 이들이 전달한 만장일치 내용은 이러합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그렇습니다. 성령과 우리, 즉 하나님의 뜻을 교회가 순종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외에 그 어떤 외적인 것이 더해질 수 없음을 전한다고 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와 같은 내용을 편지와 사람들을 통해 전달받았습니다. 그 결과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헬라인 혹은 이방인들의 입장에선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지금 우리들도 그러하지 않습니까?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면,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면 그것은 결코 전적인 은혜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후 유다와 실라는 돌아갔고 바울과 바나바는 남아서 사역을 이어갑니다. 성경은 그들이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했다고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 외에 다른 성도들도 이 사역에 동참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수다한 사람들과 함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거듭난 자들은 자신의 변화와 자신이 알고 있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지, 친구들을 포함하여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말입니다. 초대교회는 그렇게 건강하게 사역을 이어갔습니다. 36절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2차 선교 여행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앞서 복음을 받아들였던 자들을 다시 찾아가서 재교육하자는 발상에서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살짝 짚고 갈 부분이 있습니다. 며칠 후에 라는 내용입니다. 이 며칠은 단순한 며칠이 아닙니다. 사도행전과 바울의 서신서를 연결해 보면 이 며칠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2장 1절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14년이라는 시간적 흐름 뒤에 2차 선교가 시작되었다고 보는 것이 합당해 보입니다. 멈출 수 없는 선교를 위해서 안디옥 교회의 사역이 그만큼 중요했던 것입니다. 1차 선교는 바나바가 주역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 사역의 지도권을 바울에게 위임하셨죠. 왜 하나님께서 바울을 선택하셨는가? 그것은 이미 세계 복음화를 위한 그릇으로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한 가지 더할 것은 바울의 선교에 대한 열망입니다. 바울이 바나바에게 다시 가자고 했던 부분에서 알 수 있습니다. 13장에 1차 선교를 떠나게 되는 장면을 성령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움직이게 하신 것입니다. 그에 반해 2차 선교는 바울의 개인적인 감동에서 시작됩니다.
선교 시작의 물꼬를 하나님께서 여셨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았다면 이때부터는 그 흐름에 순종하는 것이 순리이지 않겠습니까? 선교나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일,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사역도 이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나바는 바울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선교팀을 꾸리게 되는데 바나바는 1차 선교 중도에 돌아갔던 마가를 다시 데려가자고 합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강력하게 반대하죠. 바울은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고 했습니다. 사역의 중도 포기는 동역자들에게 엄청난 타격을 입힙니다. 그런 자들은 처음부터 함께하지 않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이 바울의 생각이었죠. 다시 기회를 주자는 바나바의 생각도 옳고 생명이 달린 사역에 중도 포기자를 동참시킬 수 없다는 바울의 의견도 타당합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여기서 헤어지게 되죠. 각자의 성품과 은사를 따라 선교 사역지로 떠나게 됩니다. 다만 성경은 이후 선교 역사의 기록을 바울 중심으로 남기셨습니다. 그렇다고 바나바의 사역이 무의미하다는 것은 아니죠. 바울이 넓은 지역을 선교 대상으로 삼았고 바나바는 구브로 섬을 중심으로 좁은 지역에 집중 선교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은 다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역이 맡겨졌든지 그 사역에 신실하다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모두 각자에게 주어진 사역에서 신실했으면 합니다. 세상에 보냄받은 성도의 삶이 곧 사역임을 믿으시고 그러한 하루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